하여간 그래가지고 이제 주, 저 북한은 돈이 없는 사람이 죽고 돈 있는 사람은 살고 백만 있으면 간부, 백도 그냥 중간 간부 가서는 안 돼요.
음.
살인해도 여기는 대통령도 감옥 가잖아요.
음.
저기는 아니에요. 돈이 없으면 그저 요만한 그 범죄해도 감옥 갈 수 있고 사람 죽여도 감옥 안 갈 수 있고 그런 사회예요.
음. 음. 음.
완전히. 지금은 더하대요.
음.
이제도 우리 자매 그러는데 돈을 보내면 그 브로커들이 돈을 보내잖아요.
음. 네.
그러면 보위부에서 자기네 돈 먹느라 보위부에서 돈 바꿔준대.
음.
그런 게 완전히 마구제비, 완전히 법도 없고 그냥 돈만 있으면 사는 사회.
음.
완전히 진짜 옛날에는 무슨 북한에서 썩고 썩고 병든 사회가 남조선이라 하면서 그러던 게 저기는 법도 없고 지금은 완전히 그냥 하, 어떻게 말했으면 좋겠는지 진짜 저번 날에 뭐 흑암이 흑암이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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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은 흑암 속에 잠겨 있는 김일성이 사람들을 다 눈과 귀를 멀어놓고 중국에 와서 보니까 모든 게 거짓말, 모든 게 거짓말 진짜.
음. 음. 음.
지금 이 정부가 지금 또 자꾸 거짓말하고 지금 있다고 그러는데 저거 따라가면 안 되는데 너무 진짜 한심해요.
네. 네.